안녕하세요. 리치투게더의 OK부동산 김소장입니다. 오늘 제가 나온 곳은 달서구 상인동입니다. 홈플러스 맞은편으로 보시면 되고요. 지하철까지 위치를 말씀드리면 상인역과 월배역의 중간 지점이 됩니다. 상인역까지는 육백이십 미터, 도보 구 분이면 갈 수 있고요. 월배역까지는 오백사십 미터, 도보 팔 분이면 갈 수 있는 역세권 위치입니다. 어, 오늘 매물의 매매 금액이 참 좋습니다. 대지면적 백구십이 제곱미터, 평으로 환산하면 오십팔 점 일 평짜리 규모인데 총 매매 금액이 칠억 오천. 거의 이 층 주택 사는 대신에 본 매물을 매입하시는 거 적극 추천드리면서 이 주변의 실거래 현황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일월에 대지면적 이백이십 제곱미터, 평으로 환산하면 육십육 점 오오 평 규모 사 층 매물이 팔억 칠천오백만 원, 이천십사 년 이월식 매물이었고요. 평당 천삼백십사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이천십사 년 칠월식 매물이고요. 대지면적 백구십이 제곱미터, 오십팔 점 영팔 평 규모입니다. 오늘 매물하고 규모가 똑같죠. 이천십사 년 칠월식 매물이 이천이십일 년 사월에, 작년 사월입니다. 팔억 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평당 천사백삼만 원. 다 이 주변 위치입니다. 도로도 똑같이 육 미터 도로를 접하고 있고요. 그런데 오늘 매물은 매매 호가 평당 천이백구십일만 원. 굉장히 매매 금액이 좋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실거래 사례를 말씀드릴게요. 오늘 매물의 바로 옆에를 보면 신축 매물이 있습니다. 현재 도시가스 굴착 중인데 현재 신축 중이고요. 마무리 작업 중에 있습니다. 이 매물이 이천이십일 년 오월 달에 사억 삼천팔백만 원, 평당 칠백이십삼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대지 면적은 이백 제곱미터, 평으로 환산하면 육십 점 오 평 규모고요. 내부를 살펴보니 엘리베이터도 있고 주인 세대는 복층까지 있는 매물이었습니다. 이 매물이 땅값이 사억 삼천팔백만 원에 거래가 되었다면 이 매물 매매 호가 기대가 되는군요. 적어도 십이, 삼억 이상은 충분히 갈 것 같네요. 이 매물도 매매 내역이 정확히 나오면 소개해 드릴 거고요. 오늘 매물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오늘 매물의 사용승인 일자는 이천십일 년 칠월 오일이고요. 대지면적 백구십이 제곱미터, 평으로 환산하면 오십팔 점 일 평, 연면적은 삼백사십사 점 오팔 제곱미터, 평으로 환산하면 백사 점 이 평, 총 가구수 아홉 가구, 원룸 여덟 가구, 주인세대, 그리고 매매금액은 칠억 오천이고요. 또한 대출은 현재 일억 육천이 설정은 되어 있는데 대구가 조정대상 지역이죠. 그래서 대출을 원점에서 생각을 해야 됩니다. 어, 제가 대출을 새로 이천이십이 년 일월 기준으로 계산을 해봤습니다. 무주택 실수요자 기준으로는 대출이 좀 더 나옵니다.
부부 합산 소득 구천만 원 이하, 생애 최초로 주택을 매입하신다면 소득 일억 이하고요. 그리고 총 매매금액 팔억 이하의 매물을 매입하실 때는 무주택 실수요자 기준으로 대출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받게 되면 오억까지는 엘티브이가 칠십 퍼센트, 그리고 오억에서 팔억까지는 엘티브이 육십 퍼센트, 총 대출 사억까지 가능한데요. 어느 매물로 적용해보면 어, 매매금액 좀 절충한다고 가정하고 그렇게 되면 대출이 적어도 이억 칠천 이상은 나오게 됩니다. 무주택 실수요자 기준이고요. 그리고 무주택 실수요자 기준이 아니라 일반적인 기준이라면 엘티브이는 오십 퍼센트 적용받을 텐데 그렇게 되면 대출은 일억 오천 이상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현재 전세대 임대 중이고요. 주인세대는 주인분이 살고 계십니다. 전체 보증금 이천백만 원, 월세는 이백칠십이만 원 나오고 있고요. 대출을 안 쓰게 되면 주인세대 거주할 때 칠억 이천구백만 원 투자하시면 되고요. 매매 호가 기준입니다. 그리고 대출을 쓰신다면 대출 이억 칠천 기준으로 말씀드린다면 사억 오천구백만 원 투자, 대출이 일억 오천만 원 받을 때는 투자 금액이 오억 칠천구백만 원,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는데요. 제가 말이 좀 빨랐는데 이 부분은 제가 표로 다 올려드렸으니까 천천히 한번 보시고요. 이해가 안 되신다면 연락 주시면 제가 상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오늘 매물은 간단히 말씀드린다면 상인동에 살기 좋은 위치에 이천십일 년에 지어진 껍데기 굉장히 좋습니다. 외관, 내관 상태 아주 좋은 매물, 대지면적 오십팔 점 일 평, 매매금액 칠억 오천, 평당 천이백구십일만 원에 만날 수 있는 굉장히 합리적인 매매금액의 구축 매물 소개해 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매물은 도로는 육 미터를 접하고 있습니다. 북동 간도로고요. 북동 간이다 보니 사 층에는 조건을 좀 받습니다. 이 방향으로 똑바로 내려가게 되면 홈플러스 방향이 나옵니다. 오늘 매물의 주차는 여덟 대가 가능합니다. 주차 조건은 굉장히 좋죠. 총 아홉 세대, 원룸 여덟 개, 주인세대 한 가구 구성인데 주차 여덟 대이기 때문에 굉장히 좋습니다. 단 하나 아쉬움이 있다면 주차가 영 점 오 대 일일 때 일 층에 근린생활시설을 만들었다면 하는 아쉬움은 있습니다. 주차장 천장에는 스텍스 시공되어 있고요. 단열에 좋죠. 바닥에는 에폭시 시공 깔끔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여담이지만 본매물 건축주분이 <laughs> 저하고 굉장히 친한 형님이셨는데 굉장히 멋쟁이셨습니다. 그 멋쟁이의 감각 아직까지도 묻어나 있습니다. 씨씨티비는 사 채널 잘 돌아가는 거 확인하실 수 있고요. 입구 공간이 좀 넓은 편입니다. 주인분이 직접 사시다 보니까 이런 재활용품 관리도 굉장히 잘 되고 있고요. 건물 이름은 까르띠움입니다. 건축주 생각 한번 <laughs> 다시 나네요. 굉장히 <laughs> 멋진 분이셨습니다. 이 층입니다. 이 층은 원룸 네 가구 구성입니다. 본매물 층당 건축 면적이 백십사 점 일이 제곱미터, 평으로 환산하면 삼십사 점 오이 평인데요. 계단 복도 넉넉하게 다섯 평, 뭐 여섯 평 뺀다 하더라도 원룸은 각 세대 일곱 평 나오는 규모죠. 원룸 크기 아주 좋다고 볼 수 있습니다. 삼 층도 똑같습니다. 원룸 네 가구 구성이고요.
화면으로 보시는 것처럼 복도식으로 구성되어 있어서 세입자들 만족도가 상당히 높을 거라 생각이 됩니다. 전체 임대 중이고요. 오늘 매물은 전세가 하나도 없습니다. 전세 월세고요. 보증금 이백, 삼백만 원, 그리고 월세는 삼십오만 원 내외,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전체 세대 풀옵션이고요. 에어컨, 세탁기, 냉장고, 가스레인지, 인터넷 유선까지 들어가 있는 풀옵션입니다. 마지막 사 층입니다. 사 층은 이렇게 주인세대 단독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주인분이 살고 계시기 때문에 미리 약속하시면 언제든지 볼 수 있도록 준비하겠습니다. 방 세 개, 거실, 주방, 욕실 두 개의 구조입니다. 주인세대 실면적은 아파트로 봤을 때는 한 서른 평 정도, 이 정도 규모로 짐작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 옥상으로 나가봅니다. 옥상 상태는 관리 상태가 굉장히 좋습니다. 바닥에 우레탄 방수 상태도 굉장히 좋고요. 건물 지어진 지가 십 년이 지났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관리 상태 굉장히 좋고요. 누수 흔적도 전혀 보이지가 않습니다. 확실히 주인분이 살고 계셔서 관리 상태는 아주 좋습니다. 본 매물에서 북쪽 방향으로 보게 되면 상인동 홈플러스 방향이고요. 그리고 북동쪽 방향은 상인역 방향 롯데백화점, 그리고 먹자골목 주변 상권 아주 좋다고 볼 수 있는 지역입니다. 그리고 북서쪽으로 보게 된다면 월배역 방향, 월배시장, 그리고 수많은 편의시설들. 상인동부터는 대구에서는 손꼽히는, 손꼽히는 편의시설이 밀집된 지역입니다. 그만큼 주거 만족도가 아주 높은 지역으로 볼 수 있는 지역입니다. 오늘 보셨던 매물 어떠셨습니까? 요즘에 주택 매물을 보면 이 층짜리 주택요, 수리를 좀 한다면 도로를 육 미터 이상만 물어준다 하더라도 매매 금액이 평당 천이백 이상 보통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매물은 이렇게 사 층 매물이고요. 건물 지어진 지는 십 년이 지났지만 관리 상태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누구나 선호하는 상인동 역세권 위치고요. 일 층에 근린생활시설이 없다 보니까 대출 부분이 조금 아쉽긴 합니다. 그렇지만 오늘 같은 매물은 사실 대출 하나도 안 받고 쓰시는 분이 제일 좋습니다. 대출 하나도 안 받을 때는 주인세대 사시고 칠억 이천구백만 원 투자하셔서 월 순수익은 이백칠십이만 원, 임대보증금도 이천백만 원 밖에 안 되는 정말 부담이 없는 우리 아버님 어머님들께 강력히 추천해 드릴 만한 그런 매물이었습니다. 대출은 서두에 말씀드린 대로 무주택 실수요자 기준으로는 이억 칠천 이상 받을 수 있고요. 일반적인 기준으로 봤을 때는 대출을 일억 오천 이상 받을 수는 있습니다. 물론 일 주택 이상 소유하실 때는 대출이 안 나오고요. 일 주택자 같은 경우에는 기존 주택을 일 년 내에 처분한다는, 뭐 경우에 따라서는 육 개월 내에 처분해야 될 수도 있습니다. 이런 부분이 단서가 붙을 수 있습니다. 오늘 보셨던 매물 마음에 드셨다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고요. 다음에도 좋은 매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리치투게더의 OK부동산 김소장이었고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